안녕하세요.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맞아요. 맵고 뜨겁게 1강 내용으로 함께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오늘 1강 시작하는 날이니까 절반까지 달려온 날일 수도 있거든요. 네, 열심히 힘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강 내용은 맞아요. 우리 드라마 초반부에 이 러잉이가 번아웃을 겪으면서 누워가지고 그죠? 뭔가 백수처럼 지내고 있는 모습이 등장하죠. 자, 그 모습을 CCTV를 통해서 엄마랑 동생 그리고 사촌 동생이 이렇게 보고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자, 어떤 단어들, 어떤 표현들이 등장했는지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들은 각자 공부해 보실 거고요. 우리는 넘어가서 오늘의 대사로 가볼게요. 먼저 妹妹 여동생이 얘기합니다. 我姐基本每天都这样，就是躺着. 제가 뒤에서 포인트 문법으로도 다뤘던 부분인데요. 여러분 여기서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부분은 요 基本이라는 부분이에요. 기본이라고 우리가 그죠? 번역하기 쉬운 친구인데요. 얘가 기본적으로 같은 부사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 대체로 같은 느낌으로 해석하면 그 뉘앙스가 맞거든요. 여러분 요거 딱 문장에서 기본 뭐 이런 뜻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한다면 부사로도 해석해 보세요. 我姐 우리 언니가 基本 대체로 每天都这样 매일마다 다. 여러분 요 부분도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요. 每 같은 단어가 들어가잖아요. 매일, 매년, 매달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매년마다 이걸 한다. 매달마다 이걸 한다. 그 동작이 맞아요. 빠짐없이 다 발생한다는 걸 이야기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都와 세트로 자주 씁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작문할 때도 놓치기 쉬운 부분이니까 가져가 주시면 좋겠죠. 자, 这样 이러하다. 우리 언니는 대체로 매일 다 이러합니다. 就是 여러분 이 친구는 한정 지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앞에서 한 동작을 한정 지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躺着. 여러분 躺이란 친구는 눕다라는 뜻이고요. 동사의 뒤에다 着라는 친구를 붙이면 뭐뭐한 상태가 지속된다 이런 표현이 되죠. 누워있는 채로 있다. 누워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한번 누우면 그 누워있는 상태가 쭉 이어지잖아요. 그죠? 요런 거는 着를 붙여서 표현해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뒷문장 갈게요. 吃完睡. 여러분 동사의 뒤에다 完을 붙이면 다 하다. 이렇게 완료를 표현하게 되죠. 吃完 다 먹으면 睡 자고 睡完 역시 동사 뒤에 完을 붙였으니까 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완료로 해석할 거예요. 다 자면 吃 먹어요. 먹고 자고요. 또 자고 먹고 해요. 뭐 이 말이다. 그죠? 자, 뒤로 갑니다. 이걸 보고 있는 그리고 듣고 있는 表妹 사촌 여동생이요.
那她这点睡了. 那 그러면 她 그녀가 여기서는 당연히 이 언니, 그죠? 러잉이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这点儿 했는데요. 이 点儿이라는 친구는 어떤 시간, 시점을 이야기할 때 쓸 수가 있어요. 这点儿 하면 이 시간에, 이 시점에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睡了 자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밑으로 갑니다. 晚上还能睡得着吗? 여러분 晚上 저녁에 还能 여전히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 거고요. 요거 睡得着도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여러분 睡着 하면 요거 일단 저가 아니라 着인 거 기억하셔야 돼요. 얘는 생긴 건 똑같은데 발음이 여러 개인 단어예요. 그래서 어떤 그 뜻으로 쓰냐, 어떤 용법으로 쓰냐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지는 걸 기억하는 게 포인트고요. 이 睡着 하면은 잠들다라는 뜻이에요. 잠자다 말고 잠들다. 아, 나 잠들었어. 이럴 때 있죠. 그죠? 睡着입니다. 근데 그 사이를 벌려서 得를 붙이면 뭐뭐 할 수 있다. 잠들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리고 요거를 不로 바꿔서 睡不着 하면 잠들 수가 없다. 잠이 안 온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睡不着. 아, 잠이 안 와. 이거 되게 많이 쓰는 거니까 같이 기억해 보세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지금 이 시간에 자면 저녁에 또 잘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지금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여동생 妹妹가 얘기해요. 她厉害就厉害在这儿.她厉害 그녀가 厉害 대단하다. 대단하다면 就 그러면 厉害在 뭔가 이 대단한 것은 在 어디 어디에 있다. 这儿 여기에 있지. 언니가 대단하다면 그 대단한 부분이 여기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자, 뒤에 그게 뭔지 부가 설명합니다. 不耽误. 여러분이 耽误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너무 좋은 친구예요. 지체하다라는 뜻인데요. 不耽误, 지체하지 않는다 하죠. 뒤에 다양한 단어들과 함께 쓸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时间, 시간이라는 단어와 함께 써요. 시간이란 단어랑 쓰면요. 시간을 지체시킨다. 이런 뜻이고요. 不耽误时间, 시간을 지체시키지 않아. 다시 말해서 뭔가 시간 많이 안 뺏을게, 시간 많이 안 뺏길 거야. 뭐 이런 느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 뒤에 时间 붙여서도 많이 쓰니까 같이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어요? 네. 자, 그리고 엄마도 옆에서 듣고 있다가요. 不耽误, 맞아 맞아. 지체 안 해. 영향 없어. 바로 잘 자. 뭐 이렇게 좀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CCTV 같은 걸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이 사촌 동생이 醒了라고 말해요. 여러분 醒이라는 친구도 잠들다 알았으면 깨다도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세트로 가져가세요. 醒, 깨다, 일어나다 라는 뜻이에요. 醒了, 깼네요. 일어났네요. 라고 말하니까요. 여동생이 没醒, 안 일어났어 라고 말하면서 太阳晃眼睛了 라고 합니다. 太阳, 햇빛이, 태양이 晃眼睛 하면 이렇게 눈부시다. 눈을 이렇게 부시게 한 거야. 이런 거죠. 소파가 이쪽에 있으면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면 눈이 부실 거 아니에요. 그죠? 자, 햇빛 때문에 지금 눈 부셔서 그래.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太阳晃眼睛了. 자, 그리고 뒤에 就这一下. 여러분 一下 하면 어떤 한 번의 동작, 그죠? 짧은 동작 뭐 이런 걸 얘기하죠. 就 바로 这一下 이 한 번이 基本是 기본적으로 대체로 我姐 우리 언니 一天 하루 동안에 运动量 운동량이야. 지금 이렇게 몸 한 번 뒤집은 거 있죠? 그게 언니 모든 운동량이라고 볼 수 있지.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장면이고요. 자, 이렇게 말하니까 엄마가 얘기합니다. 别瞎说. 여러분 瞎说도 진짜 많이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죠. 허튼 소리 하다, 헛소리 하다 이런 뜻이에요. 앞에 있는 别는 뭐뭐 하지 마 라는 뜻이니까 허튼 소리 하지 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오셨어요? 네. 자, 저와 함께 이렇게 쭉 내려온 모든 부분에 대한 해석은 뒷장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미리 저랑 공부하기 전에 한번 해석해 보시고 답을 맞춰 보셔도 좋겠고요. 또 이렇게 한글 부분으로 넘어와서 한글 보고 중국어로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뒷부분도 충분히 여러분 활용해 주세요. 또 하단에 보면 이렇게 빈 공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다가 바로바로 이렇게 적어보면서 다 외웠는지 체크하는 것도 좋겠죠. 그죠? 가져가 보시고요. 뒤에는 오늘의 포인트 표현이라는 게 등장하는데 여러분 요거는 제가 그 유튜브에 쇼츠로 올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료 멤버십으로 듣고 있다면 제가 재생 목록에 순차적으로 넣어놓기는 할 텐데요. 그 재생 목록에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생 목록은 여기 그 페이지 앞으로 가면 제가 QR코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거 참고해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1강 함께 공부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뒤로 가면 여러분들 개인이 해볼 부분도 있어요. 연습해보기. 요거 이렇게 한글 보면서 포인트 표현들 작문해보고 뒤에서 답 맞춰보시고요. 요것도 그냥 넘기지 마시고 뒤에 이렇게 읽어가면서 내 걸로 소화하는 시간 충분히 가져보신다면 우리 오늘 이 드라마에 나와 있던 모든 대화 내용, 문법들을 다 마스터하고 넘어가는 게 되겠죠. 그죠? 가져가 주세요. 자, 그리고 뒤에 회화 연습이라는 게 있는데 오늘은 1강이니까 언급을 해보자면요. 요거는 각자 해보시는 건데 제가 여러분들의 실력에 맞춰가지고 하실 수 있게 질문을 제시해 드렸어요. 사실 그동안 대본집을 여러 권 만들었지만 이렇게 회화 코너를 넣은 건 처음인데요. 우리가 배웠지만 말로 써먹지 못하면 또 그것도 너무 아쉽잖아요. 그죠? 자꾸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실제 유학을 간 것처럼 자꾸 말해보면 좋은데 우리가 한국에선 그게 좀 잘 안 되죠. 그래서 하루에 이 몇 분이라도 딱 하나, 두 개 이렇게 질문에다가 답변이라도 좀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마련한 코너고요.
질문의 난이도는 왔다 갔다 하겠지만 보통 중급 정도에 맞춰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도 내가 어떻게 답변하냐에 따라서 수준이 좀 달라질 수가 있죠. 예를 들어 너 어디 살아 같은 쉬운 질문도 나는 서울에 살아 하면 아주 짧게, 그죠? 초급자 버전으로 답변하는 게 되고, 나 원래 일산 살았었는데 결혼을 하면서 이제 뭐 여기로 넘어왔고, 그리고 이제 아내와 뭐 강아지와 함께 살고 있는데 새로 옆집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하면 구구절절 더 길고 또 거창한 그런 문장들을 만들 수 있잖아요. 여러분 본인의 실력에 맞춰가지고 답변해 주시면 돼요. 이게 너무 어렵다면 그냥 오늘 배운 것 중에 기억에 남았던 문장 한두 개 외운다라는 마음으로 이 부분 패스하시면 되고요. 선생님 저는 좀 중급자예요 라고 한다면 이제 답변을 좀 해보시면 좋은데, 이제 답변을 하는 것도 한 줄 정도만 답변해 보셔도 좋겠고요. 선생님 저는 그래도 세네 줄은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맞아요. 조금 더 그 조절을 해가지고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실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또 이렇게 작문을 하라 그러면 선생님 답을 체크받을 수가 없는데 이게 지금 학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걸 하는 게 무슨 소용이에요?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유학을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유학을 갔을 때 내 모든 문장을 다 중국인들이 이렇게 피드백해주고 바꿔주고 하지 않죠. 우리가 뭐 애기들이 말할 때도 그렇잖아요. 그냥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아주 조그만한 애기들, 걔네들이 틀리는 문장을 바로 잡아주는 어른들도 있지만 걔가 틀리게 말해도 알아듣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리액션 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이 유학을 가서도 의미가 통했으면 그거를 피드백 해주지 않는 사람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어느 순간 말 잘하는 사람의 말을 들었을 때, 혹은 그런 표현을 영화나 드라마에서 만났을 때 내가 틀리게 말했었구나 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 오는데요. 그때 바꿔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요거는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아주 짧은 문장들 외운 건 쉽지만 뭔가 중국인들과 대화하듯이 이렇게 뭔가 어떤 거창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기는 늘 버벅거리고 힘들잖아요. 그 속도를 줄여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자꾸 문장 만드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선생님 저는 이 부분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 피드백권을 구매해서 이제 피드백이랑 제 답변, 녹음 피드백 이렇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 희망하시는 분들은 그걸 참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근데 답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꼭 추가로 결제하지 않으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공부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됐나요? 네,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2강에서 만날게요. 大家辛苦了，再见。